티큐는 위험합니다. 큐엘디는 보다 안전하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욕심 안 부려. 나스닥 두 배면 충분해.
하지만 그들도 머지않아 대가를 치르게 될 겁니다. 시장보다 더 많은 상승을 누렸다면 시장보다 더 많은 하락을 견뎌야만 하죠. 진짜 무서운 건 티큐큐큐가 아닙니다. 안전하다고 믿는 자신감이죠. 큐엘디는 티큐보다 덜 위험한 게 아니라 큐엘디는 큐큐큐보다 더 위험하다. 이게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큐엘디를 큐큐큐와 비교합니다. 무지성 QLD 투자보다 더 나은 대안을 제시합니다. 오늘 영상은 제 투자 철학의 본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 도움되리라 생각합니다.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이거 안 받으면 결국 나만 손해입니다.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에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할인 칠십이만 원까지 챙겨준다고 합니다. 꼭 가입하지 않으셔도 지금 견적만 받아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증정합니다. 현금 사은품을 혹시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 백오십 퍼센트를 보상한다고 하니 다른데 알아볼 필요 없이 믿고 하셔도 됩니다. 삼백육십오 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까요. 일오삼삼 오사영팔 전화하시거나 더보기 고정 댓글에 링크로 확인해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큐엘디를 선택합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세 배는 너무 무섭고 일 배는 너무 느리니까. 즉 큐엘디는 심리적 타협의 산물입니다. 레버리지는 쓰고 싶지만 폭락은 두렵다면 큐엘디를 선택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두 배라는 숫자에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세 배보다 안전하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티큐는 세 배니까 위험하고 큐엘디는 두 배니까 덜 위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시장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냥 QLD 장기 투자하면 안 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큐엘디도 rebalancing이 필요합니다. 티큐를 rebalancing하는 이유가 티큐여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스닥이 반토막 날 수 있기 때문이죠. 나스닥은 역사적으로 주기적이고 필연적으로 반토막이 났습니다. 이천 년 닷컴 버블 마이너스 팔십삼 퍼센트, 이천팔 년 금융위기 마이너스 오십삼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금리 충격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이 구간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천 년 닷컴 버블 QLD 마이너스 구십육 퍼센트, 티큐는 마이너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천팔 년 금융위기 QLD 마이너스 팔십이 퍼센트, 티큐는 마이너스 구십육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금리 충격 QLD 마이너스 육십일 퍼센트, 티큐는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큐엘디는 단순히 티큐와 비교할 문제가 아닙니다. 닷컴 버블에선 마이너스 구십육 퍼센트, 금융위기에선 마이너스 팔십이 퍼센트, 금리 충격에서는 마이너스 육십삼 퍼센트. 그 자체로 바라봐야 하죠. 이렇게까지 하락하면 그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는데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하락이 이어질수록 손실은 단순히 누적되는 게 아닙니다. 가속되죠. 결국 큐엘디도 나스닥 반토막 앞에서는 무너집니다. 그래서 티큐만큼은 아니지만 rebalancing이 필요합니다.
저는 하락장에서 티큐를 공격적으로 매수합니다. 올해 사월 나스닥은 이십일 점 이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티큐는 오십사 퍼센트 하락, 반토막이 났죠. soxl은 육십칠 점 구오 퍼센트 하락, 삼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저는 이때 세 배 레버리지를 공격적으로 매수합니다. 그리고 나스닥이 전고점을 회복할 때까지 한 주도 팔지 않습니다. 왜냐면 크게 하락한 나스닥은 반드시 전고점까지는 회복하기 때문이죠. 저의 자산은 이 기간 세 배로 상승합니다. soxl과 같은 종목 때문에 어쩌면 나스닥의 네 배까지 상승할 수도 있죠. 그 복리를 온전히 다 먹어야 합니다. 하지만 전고점을 회복하고 나면 그때부터는 전략이 바뀝니다. 티큐를 일부 매도하고 큐큐큐나 covered call, 금으로 이동합니다. 즉 시장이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제 계좌의 레버리지를 계속해서 낮추는 구조입니다. 현재 제 계좌의 레버리지는 이 점 삼 배입니다. 사월 초에는 세 배였죠. 지금은 큐엘디와 티큐큐큐의 중간 정도입니다. 시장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한다면 제 배율은 계속해서 낮아질 겁니다. 어쩌면 큐엘디인 두 배보다도 더 낮아질지도 모르죠. 만약 그렇다면 저는 큐엘디보다도 덜 떨어질 겁니다. 오를 땐 세 배보다 더 많이 상승했는데 말이죠. 세 배로 하락할까봐 무섭다면 자신의 레버리지 배율을 낮추면 해결될 문제입니다. 즉 고점에서는 가장 작은 레버리지 배율을 확보합니다. 레버리지 배율을 줄인 덕분에 하락 전환 구간에서는 천천히 하락합니다. 하락장이 오면 일 배수를 팝니다. 그리고 세 배 레버리지를 매수합니다. 이러한 매수를 통해 제 계좌의 레버리지 배율은 다시 높아질 겁니다. 이에서 이 점 오, 이 점 오에서 삼, soxl을 매수하게 된다면 세 배 그 이상도 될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일 배를 다 팔아버리면 이제는 새로운 현금을 추가합니다. 레버리지 배율을 삼까지 높인 후부터는 세 배를 유지하면서 볼륨을 늘려가는 거죠. 레버리지 배율을 높인 덕분에 상승 전환 구간에서는 가장 빠르게 자산이 증대됩니다. 큐엘디는 더 위험한 큐큐큐입니다. 리밸런싱 타이밍이 느린 티큐에 가깝죠. 상승장에서 rebalancing을 하지 않으면 큐엘디도 급격히 떨어집니다. 나스닥이 반토막 난 후에 나스닥이 원위치로 회복했을 때 큐엘디는 본전이 될 수 없습니다. 변동성 끌림 때문이죠. rebalancing을 하지 않고 장기 보유한다면 결국 큐큐큐보다 낮은 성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은 아무도 믿지 않죠. 왜냐면 지금까지 큐엘디는 제대로 된 하락장을 겪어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난 몇 개월간 혹은 지난 몇 년간 우리가 경험했던 사실이 전부라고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큐엘디는 단순히 완충이 아닙니다. 타이밍이 조금 느려도 괜찮은 티큐입니다. 느리게 반응할 뿐 방어력은 없습니다.
저는 세 배 레버리지를 줄이고 있습니다. 티큐와 sox를 일부 매도했습니다. 그 자금으로 covered call과 금을 매수했습니다. 이제 제 계좌는 이 점 사 배 레버리지입니다. 즉 큐엘디보다 살짝 더 크게 움직일 뿐이죠. 이건 겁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탐욕을 줄이는 과정입니다. 시장이 오를수록 내 계좌의 위험도는 낮아져야 합니다. 이게 장기 투자의 구조입니다. 언젠가 제 계좌는 자연스럽게 큐엘디처럼 움직이게 될 겁니다. 세 배로 불리고 두 배로 지킵니다. 그리고 한 배로 유지하는 구조죠. 이건 도망이 아니라 진화의 과정이죠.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팔면 바보다. 장기 투자는 무조건 버텨야 한다. 큐엘디는 무지성 매수해도 좋다. 하지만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진짜 장기 투자는 버티는 것이 아니라 조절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미 세 배 레버리지로 시장보다 훨씬 많이 벌었습니다. 이제는 시장과 비슷하게만 벌어도 됩니다. 현재는 rebalancing을 통해 시장보다 조금만 더 벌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시장과 비슷하게 벌게 될 겁니다. 이것이 바로 복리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복리는 늘리기만 한다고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지켜야 합니다. 탐욕을 줄이는 그 순간부터 리스크는 통제되고 수익은 안정됩니다. 오늘의 핵심을 정리합니다. 큐엘디는 덜 위험한 티큐가 아니라 더 위험한 큐큐큐입니다. rebalancing은 티큐만이 아니라 큐엘디에게도 필수입니다. 시장이 상승할수록 레버리지를 낮추는 것이 진짜 안전입니다. 매도는 겁이 나서가 아니라 설계입니다. 레버리지 투자자들은 일부를 매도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시장보다 더 많이 벌게 될 겁니다. 레버리지 투자자들은 자산의 일부를 매도함으로써 계좌를 보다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시장보다는 더 많이 벌 수 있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기억해야 합니다. 하락장에서는 일 배를 줄이고 세 배를 늘리는 것. 하락장에서 일 배를 줄이고 세 배로 늘리는 것은 무모함이 아닙니다. 구조적으로 복리를 복구하는 기술이죠. 이에서 이 점 오로, 이 점 오에서 삼으로. 레버리지 배율을 높인 후에는 현금을 추가해서 세 배를 유지한 채 볼륨을 키웁니다. 회복기에서의 수익은 단순히 배율에서만 나오지 않습니다. 배율과 볼륨의 곱에서 나오죠. 이제 선택은 둘 중 하나입니다. 덜 위험해 보이는 두 배에 안주할 것인가, 아니면 규칙과 구조로 진짜 안전을 만들 것인가. 투자의 본질은 예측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 구조의 핵심은 탐욕의 제어와 배율의 설계입니다. 큐엘디를 선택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rebalancing이 없는 큐엘디는 rebalancing을 하는 티큐보다 더 위험합니다. 리밸런싱 없는 큐엘디는 rebalancing을 하는 티큐보다 수익이 더 저조합니다.
끝까지 남는 사람은 용감한 사람이 아니라 계획적인 사람입니다. 상승 구간에서는 레버리지 배율을 낮춤으로써 저위험 구조를 만듭니다. 하락 구간에서는 레버리지를 올림으로써 고수익 구조를 만들죠. 이렇게 저위험 고수익 구조를 만든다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성장하는 동시에 지킬 수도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